당 청은 하나입니다. 이 말은 당이 청와대에 종속되어야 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민심 앞에서 겸허하게 토론하고 협력을 최대화해야 한다는 점에서 하나라는 이야기입니다. 위기일수록 이인 삼각이 흐트러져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직무 복귀 이후 논란이 많습니다. 윤 총장의 오만한 행태에 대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이후에 어떻든 혼란 야기의 당사자로서 국민께 사과 한마디 없이 너무도 당당한 태도에 비판 한 줄 없는 언론을 볼 때는 무력감마저 느낍니다. 법원 결정도 이해하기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검찰총장 탄핵 주장에도 심정적으로는 공감이 갑니다. 하지만 대통령께서 인사권자로서 메시지를 이미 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당이 대통령께서 응답할 수도 책임질 수도 없는 여론을 조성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당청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코로나와의 전쟁입니다. 동부구치소의 확진자 사태에 대해서 특히 송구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총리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는 방역에 총력을 기울이고 백신 확보에 온 힘을 쏟아야 합니다. 다행히 어제 대통령께서 직접 나서서 백신 확보에 큰 성과를 냈습니다. 여당도 합을 맞춰야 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앞서는 것은 없습니다. 검찰개혁은 차근차근 국민을 설득하면서 법과 제도로 완성해야 합니다. 국민의 지지 없이는 그 어떤 개혁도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당 일각에서 탄핵을 주장하는 것에 대해 걱정이 큽니다. 탄핵을 위해 지지층과 중도층을 나누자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이런 인식이 자칫 국민께 감정적으로 비춰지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언론을 막자는 것이 아닙니다. 선후를 구분하고 국민 앞에 겸허해지자는 이야기입니다. 탄핵처럼 국민의 동의를 구해야 할 정도의 사안이라면 더욱더 조심해야 합니다. 물론 청와대가 국민 인식에 완전히 동떨어져 간다면 반드시 충심 어린 고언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코로나라고 하는 시급한 과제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당청의 목표가 명확한 상황에서 자칫 공론을 분열할 수 있는 강경론을 고집하는 것을 충심 어린 고언으로 받아들이기는 어렵습니다. 오로지 국민의 시선에서 바라보고 국민의 시선으로 생각합시다. 진정성과 진의 중요합니다. 그러나 국민께 어떻게 비칠지 가늠하는 것은 정치, 특히 여당의 책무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사실보다 국민께서 받아들이는 인식이 훨씬 더 무섭다는 것을 여러 차례 겪었습니다. 같은 실패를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오직 국민임을 잊지 맙시다. 이상입니다.